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깃발언 들어간 한자들 모아서 한번 볼게요. 깃발언자 많이 보셨나요? 어, 이런 한자도 있었나 하지 않으셨나요? 이 한자가 들어가는데 혼자는 쓰지 않고요. 여러 자가 이 아랫부분에 들어가야 한자가 되는데요. 제가 경희서당 책에 삼백육십칠 쪽부터 쭉 한번 정리를 두 페이지 정도, 세 페이지 정도 해놨습니다. 오늘 어떤 자가 있는지 한번 혹 경희서당 책이 있다면 같이 보시고 없으면 이 화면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깃발언자 어떤 자가 있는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깃발언자 첫 번째 겨레 족, 조릿대 족, 살촉, 족, 촉 발음 두 개 있고요. 부추길 주, 베풀 시 이런 자가 있습니다. 익숙한 자 좀 있지요. 또 여섯 번째 보시면 나그네려, 돌 선, 깃발기, 기정, 어조사, 어. 기정 말고는 다 봤던 글자 같지요? 또 있어요. 자, 놀 유, 진흙어, 어혈어, 막을 알까지 해서 이렇게 깃발언자 들어가는 자 정말 많지만 많이 쓸 수 있고 급수에 좀 들어가고 상위급수까지 조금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 자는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자에 쓰나 이거 한번 봐야 되겠죠? 시작할게요. 자, 깃발언자부터 해결을 하시는데 깃발언이나 나부길언이라고 하는 옛날 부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이 부수를 따로 지정하지 않고 모방부수변, 모방부수 파트에 다 집어넣어놨는데요. 엄연히 말하면 모방하고 관계는 있지 않고 깃발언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이 한자를 좀 풀어보면 방향방자의 사람 인자입니다. 그래서 방향방의 사람인이니까 사람이 나야, 나아가야 할 방향을 깃발로 알려주는 게 아니냐, 사람의 방향을 설정해주는 게 깃발이지 않겠느냐 해서 제가 좀 이렇게 해석을 더 추가를 해봤습니다. 깃발언, 깃발이라는 뜻을 기억하고 계속 보셔야 됩니다. 꼭 외우셔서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세요. 자, 먼저 겨레족자는 깃발언의 화살 시자인데요. 부족을 표시하는 깃발과 무기의 화살을 들고 겨레 친척을 지키다. 자, 깃발과 무기를 등장해서 자기 부족을 지키는 걸로 가족, 부족, 겨레, 민족 이렇게 쓰는 걸로 볼게요. 가족, 족보, 민족, 부족, 유족, 귀족 이런 식의 어, 어떤 우리 사람들의 집단, 공통점이 있는 집단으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겨레족자 잘 기억하시고요.
조릿대 족자는 겨레족에 대나무만 붙여서 대나무로 만든 화살대인데요. 조릿대 대나무입니다. 이걸로 화살을 만드는데 보통 작게 작은 길이가 짧은 화살을 만들 때 쓴다고 해요. 그래서 조릿대 대나무로 화살을 만든다. 그래서 우리 겨레까지 지킨다 해서 해석을 좀 연결해 봤습니다. 족생, 그러면 초목이 더부룩하게 무더기로 있다. 족족, 많이 모여있는 상태, 이런 단어도 있다는 거 한번 보시고요. 어, 살촉, 족, 촉. 그런데 보통 족 발음을 많이 합니다. 어, 겨레족 때문에 그렇고요. 살촉이라고 하는 건 화살촉이라는 뜻입니다. 세금자가 화살촉 뜻을 도와줘서 세금 더하기 겨레족자를 보시는데요. 새로 만든 화살촉이라고 보시면 돼요. 석족이라고 해서 돌로 만든 살촉, 이게 돌화살이 되겠지요. 자, 부추길 주 좀 알아두시고 혹 제 책 있다면 별표 좀 해놓으세요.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입구에다가 겨레족자입니다. 입으로 가죽을 부추기다 라고 합니다. 근데 입으로를 말이라고 하겠죠. 어떤 사건의 잘못된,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안 하려고 하는데 그쪽으로 몰아가면서 하게끔 시키는 걸 우리가 부추기다라고 표현합니다. 좀 나쁜 의미죠. 그래서 아래 예시에 보다시피 주촉이나 사주라는 말, 특히 사주하다는 말 많이 하시죠. 남을 부추겨서 남 나쁜 일을 시키는 거. 그래서 뭔가가 누구가 누구를 사주하여 그런 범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시키다, 하여금사, 부리다, 시키고 부리고 부추기고. 그래서 사주하다는 말은 안 하고 싶은 걸 어거지로 꼬드기고 설득하고 해가지고 하게끔 하는 걸 사주시키다고 합니다. 겨레족자, 옆에서 가족들이 해봐 해봐 했는데 뭔가 좀 안 될 때 이런 분위기로 좀 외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가족이 해봐 해봐 했을 때 더 힘이 나던데 <laughs> 여기는 아마 조금 그렇게 뭔가를 그 어떤 가족의 가족 구성원이 아니라 이 가족을 다른 사람이 부추긴 걸로 하시게요. 음, 조금 지어내서 외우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 볼까요? 베풀 시자 볼게요. 깃발언자의 뱀냐자인데요. 이 뱀냐 해석을 제가 천천히 좀 바꿔봤습니다. 깃발이 뱀처럼 꿈틀꿈틀 바람에 펄럭펄럭이고 있다. 그럼 펄럭인다라고 하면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라고 하면 실시하고 시행하고 실천하는 거야 라고 좀 연결을 해서 단어가 다 뭔가 실천하다가 있어요. 시행, 실시, 시설, 시체. 실, 실제적으로 뭔가를 실행할 때 쓰는 시자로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펄럭이고 꿈틀거리고 움직이다라면 시작이를 뜻하는 한자다라고 연결해서 좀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 부분을 제가 땅지 아니고 뱀냐라고 말씀드렸죠.
자, 나그네 려자 이 아랫부분 성씨씨자 아니에요. 여기 잘 보시면 사람인자가 두 개입니다. 여기 사람인자 여기 하나, 그 다음 여기 둘, 이렇게 여기 사람인 하나, 여기 사람인 하나. 그래서 사람인이 두 개면 한자에서는 조출종이고 중국어에서도 약자로 종자 쓸 때 이렇게 두 개 씁니다. 그래서 쫓아가다, 쫓아가다, 깃발 더하기 쫓아가다를 쓰니까 깃발 아래 많은 사람들이 모인 사람들, 사람 두 명이니까 사람들 복수잖아요. 그래서 나그네나 모여있는 군인들 해서 군인들이라는 뜻의 뭐 군대, 어, 군대의 용어로 쓰는데요. 특히 여기 제가 써다시피 여단이라고 해서 육군부대 편성단위로 여단이라는 말 뭐 군대 갔다 오신 분 다 아시죠? 깃발 나그네 려자에 여행객이라는 뜻에서 여권, 여행, 여정. 여행 갈 때 우리가 거처를 하나 딱 정해놓고 막 돌아다니잖아요. 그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나그네를 비교했기 때문에 나그네에는 여행년이 있고 군대려가 있다. 까지 정리하시면 뭐 훌륭하게. 어, 이 부분에 성씨씨가 아니라는 것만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돌선자도 아랫부분만 바뀌었네요. 한자 여기 보시다시피 발족의 변형이고 발소라고 읽어요. 깃발을 들고 제자리에서 돌다, 제자리에서 돌아다니다 라고 해서 선회하다. 비행기 뭐 선회하는 거 아시죠? 그다음 개선문 돌아오다고, 나선형 소라 모양으로 계속 이렇게, 어, 사선으로 돌아가는 형태를 나선형 모양이라고 하죠. 깃발 언자 아래 발소자 기억하시면서 자, 제자리 돌다 돌선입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깃발 기자 보시면 이 아랫부분이 극이입니다. 발음 좋네요. 그래서 깃발, 신호를 지시하는 그 깃발. 이렇게 정확히 원래 이 기는 없어도 되고 얘만 해도 깃발언이니까 끝났는데 발음 역할을 기를 넣어준 것 같으니까 여기다 그것, 지시, 아무 뜻 없는 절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국기, 조기, 반기. 이 우리가 국경일 중에서 좀 우울한 국경일 같은 게는 조기를 달지요. 어, 근데 이 조기가 한글, 어, 물고기 조기도 있어서, 어, 가끔씩 농담들을 하는데요. 예, 조기, 조상할 조, 슬퍼한다는 뜻입니다. 자, 기정자는 조심하셔야 돼요. 정자에 막 동글동글 해놓으셔야 되겠어요. 날생자인데 생발음이 아니고 정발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깃발언하고 날생자 해서 정발음을 하고 있습니다. 깃대 끝을 깃털로 새롭게 꾸민 깃털이다 해서 한마디로 얘도 깃발인데 날생자가 발음을 해주는 거고, 그럼 이 깃발은 언제 쓰냐? 여기에 보시다시피 모든 깃발에 총칭할 때는 깃발 정자와 기를 쓰는데요. 특히 정문이라고 해서 옛날에 충신과 효녀와 예, 효자와 열녀 등을 표창하고 그 집 앞에 세우던 붉은 문 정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아, 깃발 달아놔서 표시해 놓거든요. 그래서 기정, 깃발, 정자이라는 거, 기정 할 때는 깃발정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음, 어조사 어자가 깃발 언자가 들어가는데 의아해죠. 해석 먼저 볼까요? 깃발이 같은 부족 두 개가, 그래서 아래는 점 두 개가 얼음이 아니에요. 꼭 알아두십시오. 얼음 아니에요. 두이예요. 두 개가 연합하듯이 말을 이어주는 어조사를 어조사 어라고 합니다. 이 어조사가 들어갔을 때 비교급도 되고 그냥 연결하는 에 발음도 하고 그냥 해석도 하고, 그래서 깃발이 같은 부족 두 개가 연합하듯이 말을 이어주는 어조사입니다. 두이만 포인트 잡으면 돼요. 두이, 두이. 겨레 결합처럼 단어의 결합을 도와주는 어조사. 여기 보시면 급수 한 삼 급 정도 되면 우리의 그 부사어들을 한자로 고치라고 문제가 상당히 많은데 일 순위, 이 순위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차피 심지어가 한자라는 거, 심지어 약까지? <laughs> 그쵸? 어차피 심지어 이럴 때 우리 어조사가 다 들어가네요. 그래서 말을 도와주는 걸 어조사라고 합니다. 이 어조사만 따로 공부해도 몇 년 걸려요. 그냥 많이 쓰는 것 위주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놀류자 볼게요. 시험시험 갈착에다가 여기 있는 한자가 진짜 뭐 깃발유예요. 아이들이 깃발을 갖고 돌아다니는 건데요. 책받침은 움직이다에 부쓰기 때문에 깃발을 들고 같은 부족들이 돌아다닙니다. 옛날엔 정착 없이 돌아다니는 종족들이 있는데 이만큼은 우리 종족, 우리 부족이다라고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깃발이 꼭 필요했겠죠. 그래서 유목민들 할 때 많이 씁니다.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면 유람, 그걸 돌아다니면서 보려고, 놀면서 보려고 타는 배를 유람선, 이런 식으로 유목민, 돌아다니는 사람, 유세라고 할 때 이 말씀 설자를 세 발음하기 때문에 조심하는데요. 우리 이제 선거철 돌아옵니다. 어, 이제 유세 많이 볼 건데요. 여기에 달랠새라는 뜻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달래다. 말로 사람들을 설득하고 달래기 때문에 말씀설에는 달랠새가 있어요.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말로 설득하고 달래가는 것을 유세라고 합니다. 뭐 저에게 한 표 주십시오 라면서 이제 달래가겠죠. 이렇게 어르고 달래고 논류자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진흙어자 쉽죠? 물수만 집어넣으면 되고요. 물이 많이 섞이면 흙은 진흙이 되니까요. 그래서 언이 그러면 진흙, 진흙탕이라고 한자입니다. 어, 종종 물어봐서 조금 더 여기도 집어넣어 봤고요. 자, 어혈어자 한번 볼까요? 한의원에서 많이 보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병에다가 어조사어를 집어넣어서 병들역에다 어조사어를 집어넣습니다. 피가 뭉쳐있는 자국, 멍이나 어혈을 뜻하는데요. 어혈! 타박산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살 속에서 멍이 들어 피가 맺히는 것을 어혈이라고 합니다. 어, 빨리 풀어야 되죠, 이런 거. 그래서 어자는 여기서 발음만 주는 걸로 볼게요.
막을 알자 별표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어 발음이 이제 뭐까지 됐어요? 알 발음까지 됐어요. 정말 뭐만 똑같냐면 이응 하나만 똑같는데 아 발음과 어 발음이 비슷하니까 봤다고 치고 이제 이건 추가로 봐야 되겠죠? 자, 문문자에다 어조사 어를 써서 막아버리는 겁니다. 이 알자는 막다에서 막을 색, 얘는 변방새도 있지만 여기서 막을 색자가 되겠죠. 알색, 막히다 또는 김알지라고 그래서 경주김씨 시죠. 어, 김알지 아시죠? 그럴 때 인명자로도 쓴다는 거. 여기까지. 자, 오늘 깃발 언 들어간 거 겨레 족, 조릿대 족, 살촉 족, 부추길 주, 베풀 시 족 다르게 보이나요? 그 다음 나그네려 돌 선, 깃발기, 기정, 어조사, 어, 놀 유, 진흙어, 어혈어, 막을 알까지 배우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문득 엄 이런 한자 들어가는 거 볼까요? <laughs> 여러분 이런 것도 보셨어요? 문득 엄 혼자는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자가 들어가면 엄 발음하는 한자들이 많습니다. 그걸 좀 모아봤는데요. 제 책은 삼백칠십 쪽입니다. 혹 있으시면 책 펴놓고 메모하면서 보셔도 되고 없어도 그냥 영상으로 재밌게 한번 봐보세요. 십 분 안에 우리 한번 몇 자 외워볼까요? 자, 시작해볼게요. 문득 엄. 어, 이런 자부터 한번 공부를 해야겠는데요. 문득 엄 들어간 한자는 가리엄, 나엄, 담그엄, 그물엄 이런 한자가 있어요. 그리고 내시엄, 암자암, 우거지암, 머금을암 이런 한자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문득 엄부터 한번 보실까요? 엄과 암 발음을 도와줄 건데요. 엄자에서 얘만 확실하게 아시면 됩니다. 큰 대자 보이시죠? 아래는 번개전자의 변형입니다. 번개전 원래 여기 위에다가 비유 쓰시면 되죠? 이건 한번 써볼게요. 음. 자, 번개전을 쓸 때 위에다가 이렇게 비유를 쓰고요. 비유 쓰죠? 그 다음 아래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야 번개 전자인데 이 꼭지가 원래는 없죠. 어, 그런데 아래로 와서 쓰지 않는 거고 진짜로 번개를 뜻하는 한자는 우리가 흔히 펼신이라고 하는 한자가 번개입니다. 그 자의 고자를 좀 가보면 밭이 있었는데 거기에 번개가 촤쫙 이렇게 쳤다라는 걸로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합니다. 그럼 정리를 하자면 밭에 번개 치는 걸 써서 번개가 번개신이나 펼신이 되고 이 한자가 아래로 오면 이렇게 변하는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변하면서 조금 더 올라간 것 뿐이에요. 그래서 번개 전자의 원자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리되셨죠? 그럼 문득 갑자기 번개가 치는데 큰 데를 해석하셔야 됩니다. 하나도 작게도 싹 하는 게 아니라 엄청 큰 번개가 쳤습니다. 아주 깜짝 놀랐겠죠? 그래서 엄홀이라고 해서 갑자기라는 말로 씁니다. 자, 이해 확실히 되셨으면 시작할까요?
자, 앞에 손수가 붙었습니다. 뒤에 문득 엄자 반짝. 자, 문득엄을 집어넣었더니 손으로 빨리 가리고 덮었다라고 해서 손으로 아주 빨리빨리빨리 이렇게 없애는 거죠. 그래서 엄습하다, 엄폐하다, 엄호하다, 뭔가를 다 가려서 없애보려고 하는 거죠. 손으로 빨리 가리고 덮다, 이런 행위는 뭐가 내가 잘못했을 때 빨리 없애버리려고 하는 증거를 인멸하려거나 안 한 것처럼 하려고 했을 때 하잖아요. 어, 아이들 키울 때 어렸을 때 뭔가를 막 잘못해놓고 엄마한테 혼나지 않으려고 이렇게 막 무마하지만 엄마 눈엔 다 보이죠. <laughs> 그래서 어, 손으로 빨리 가린다, 뭐 이런 말로 좀 하시면 좋겠고. 사람 인자 들어가면 사람과 문득엄을 써서 문득 나타난 사람이 나다 해서 예시는 없고요. 문장할 때 많이 씁니다. 사람을 지칭할 때 쓰는 나 일 인칭이에요. 음, 담그럼자는 너무 쉽죠. 물에다 담그는데 뒤에가 문득엄 빨리라는 뜻이 있으니까 빨리 담그다, 갑자기 담그다, 뭐 물에 어떻게 뭔가를 행위를 하는 걸로, 엄류하다, 머무를 유, 엄몰, 빠지다라는 걸로 많이 쓰진 않아요. 그래도 딱 보면 어, 암인가 엄인가 발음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물엄자 위에 있는 부스가 그물망자입니다. 그 다음 옆에 있는 한자는 문득엄 써서 발음 주고 있죠. 그물로 빨리 덮다. 아까 손으로 덮다인데 이건 물건을 사용해서 덮는 거예요. 그래서 엄법, 염증 또는 출혈 부위를 덮게 찜질하거나 차게 식히는 치료법을 엄법이라고 합니다. 어, 내시엄, 내시 아시죠? 임금 옆에서 도와주는 신하입니다. 문문에 문득 자, 문에서 갑자기 나타난 내시, 저는 이렇게 좀 해석을 해봤고, 항상 내시는 문에서 임금이 번개처럼 부르면 번개처럼 와야 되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문에 항상 대기하고 있는 내시로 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여러 가지로 좀 해서, 그래서 내시엄은 어미는 내시입니다. 진짜 또 내시도 한자죠. 네. 자, 암자 암자 보시면 집인데요. 한자에서 이 집은 집면보다 큰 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득 엄자를 써서 번개가 갑자기 쳐서 잠시 피하려 들어간 암자입니다. 그래서 암자, 암자, 암자암. 어, 큰 절에 딸린 절이고요. 승려가 임시로 거처하는 도를 닦는 집입니다. 많이 뭐 소설이나 시나 그림이나 암자 그림 많이 보시죠? 음, 문자. 그 다음 우거질 암자는 위에다가 풀초 쓰고 아랫부분에 문득 엄자가 이제 안 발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자의 풀이 우거지다 해서 암자암과 같은 글자로 하기도 하는데요. 풀 많은 곳, 한적한 곳에 뭐 지리산 안쪽까지 그런 데에 암자라고 볼 때 암자암도 되고 우거질암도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쓰고 있어요. 발음을 좀 주의하셔야 된다니까요. 암인지 엄인지.
자, 머금을 암자는 쉬워요. 부수는 뜻이니까요. 입이 뜻 줘서 머금다. 입에 머금다. 암자는 갑자기 뭔가 이렇게 물고 있는 거겠죠? 입에 물을 머금고 있다. 음식을 머금고 있다. 뭔가를 머금고 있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물을 움켜 먹는 거. 특히 머금을 암자는 이렇게 물을 머금다. 입에다 넣는데 우리 컵 없으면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럴 때 표현하는 말로 쓴다라고 해석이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음, 자, 오늘 가리럼, 나엄, 당그럼, 그물엄 배우셨어요? 그 다음 내시엄까지는 엄인데 암잠, 우거지람, 머금을 암까지 한번 배우셨습니다. 간단하면서도 어, 새롭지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